고맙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흔들림 없이 나아가겠습니다. 돌아보면 감사한 일뿐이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숨쉬는 것조차 얼마나 감사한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공정하고 올바른 판단을 내려주신 대법원에 감사드립니다. 거짓이 진실을 이길 수 없다는 믿음, 정의에 대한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셨습니다. 걱정을 덜어드리기는커녕 심려를 끼쳐드리게 되어 도민 여러분과 지지자, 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께 내내 송구한 마음입니다. 그럼에도 함께 염려하고 아파하며 끝까지 믿고 기다려주셔서 참으로 고맙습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운 고비마다 저를 일으켜준 여러분이 계셨기에 진실 앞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오늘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곁에서 가장 많이 마음 고생한 아내와 가족들에게도 미안함과 고마움을 전합니다. 함께 앞으로의 시간 동안 사랑과 감사 더 많이 표현하며 살겠습니다. 어머니는 이 결과를 보지 못하고 지난 삼월 십삼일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마음 속한을 풀지 못하고 눈을 감으셨습니다. 애증의 관계로 얼룩진 셋째 형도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저희 가족의 아픔은 고스란히 저의 부족함 때문입니다. 남은 삶 동안 그 아픔을 짊어지고 살아갈 것입니다. 더 이상 저의 가족사가 공적인 의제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 가족들에게 너무나 잔인한 일입니다. 흔들림 없이 도정을 챙겨온 경기도 공직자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저와 경기도를 향한 외부의 왜곡과 음해가 극에 달했을 때에도 우리 공직자 여러분께선 한결같이 도정에만 집중해 주셨습니다. 진정한 도민의 일꾼인 여러분과 계속해 일할 수 있다는 것이 무엇보다 기쁩니다. 계속 일할 기회가 주어진 것에 대한 감사한 만큼 무거운 책임감이 어깨를 누릅니다. 여전히 코로나십구는 우리 삶을 통째로 바꾼 채 위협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경제난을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는 소시민들의 고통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고 깊습니다. 불공정, 불합리, 불평등에서 생기는 이익과 불로소득이 권력이자 계급이 되어버린 이 사회를 바꾸지 않고서는 그 어떤 희망도 없습니다. 여러분 앞에 겸허한 마음으로 다짐합니다. 오늘의 결과는 제게 주어진 사명을 다하라는 여러분의 명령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제게 주어진 책임의 시간을 한순간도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공정한 세상, 함께 사는 대동세상의 염원을 실현하기 위해 여러분과 함께 흔들림 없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겠습니다. 저를 기다리고 지켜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다음 페이스북 글. 경기도에선 불법행위 안됩니다. 규칙은 모두를 위한 우리 모두의 합의입니다. 계곡이든 바다나 내수면이든 정한 규칙은 지켜져야 합니다. 규칙을 어겨 이익을 얻는 건 규칙을 지키는 대다수 선량한 도민들에게 억울한 손실을 강요하는 것입니다. 누구도 억울함이 없는 공정한 세상을 만드는 첫 출발은 규칙을 지키는 것입니다. 단속을 경고하며 위반 행위를 말도록 충분히 사전고지했음에도 계속 위반하면 엄중하게 책임을 물어야겠지요.